하나, 둘, 셋. 자, 지아하오.
어? 하오 형 잘 뛰죠? 어?
미도리.
미도리. 미도리.
아, 미도리.
아, 미도리. 에이! 일본 let's go!
미도리, 어, 일본 사람 대결.
미도리랑 같이 왔다, 카이.
카이 화이팅!
카이 미안해. 이번은 미도리만 할게.
미도리 간발해!
고향이 어떻게 돼요?
나고야입니다.
나고야.
네.
아마 오사카예요.
나고야 대 오사카.
오사카 let's go!
오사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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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고야! 나고야!
오사카! 나고야, 나고야. 나고야.
나고야!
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카이 先輩. 오! 오! 뭐야? 미도리 大丈夫?大丈夫요? 야, 괜찮아? 괜찮아?
大丈夫です. 네.
미도리! 미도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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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 미터 사십오.
거의 트램펄린이었어.
야, 근데 미도리도 많이 뛰었다.
이 미터 오십칠.
어이.
야, 근데 카이는 진짜 나, 날았다 느낌이다.
카이 先輩.
오사카가 승리했어요. 오사카가.
오사카, 오사카. 오사카, 오사카, 오사카.
아, 나고야 죄송해요.
자, 안신대 현우군.
오케이.
정우 형 잘 뛸 것 같은데. 허리 아파.
자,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셋.
아, 잘 뛴다. 와, 일 등이야?
날랐다.
아.